자, 그 다음에 토마스 제퍼슨은요, 이분의 정책은 저는 길게 설명 안 하고 짧게 설명하는 거 좋아합니다. 한마디로 바로 정부 조직을 줄인다, 늘린다? Reducing the government, government 줄인다. 그래서 해군도 줄이고, 아, 해군은 물론 해군, 예, 줄이고, 그 다음에 공무원 숫자도 줄이고, 연방정부, 여기서 말하는 정부라는 것은 연방정부입니다. Federal government. 연방정부의 규모를 줄이는 것이 토마스 제퍼슨의 바로 정치 철학이다. 그 다음에 이분이 말이죠. 있을 때 유명한 연방 대법원의 판결이 나옵니다. 최초의 Marbury and Madison. 그래서 내용은요, 우리가 알 필요 없지만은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1801년도에 연방의회에서 만든 법을, 법 이름이요. Judiciary Act of 1801입니다. 예. 그래서 그 법을 말이죠. 법을 연방 대법원의 Chief Justice 존 마셜, 가장 위대한 대법원장이라고 하는 존 마셜이 말이죠. 위헌 판결을 냈다는 것이죠. 위헌 판결. 알겠죠? 우리나라에서는 위헌 판결을 대법원이 하지 않고 헌법재판소에서 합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대법원이 헌법에 위반되느냐 찬성하느냐 이걸 갖다가요. 헌법에 그런 조항이 없어요. 그런데 역사적으로 이때 최초로 판결을 내립니다. 최초로 판결을 내리면요. 그게 선례가 돼가지고 계속 쭉 가는 겁니다. 오케이? 이게 바로 Marbury Madison case다. 뭡니까? Judicial Review. 예. 그러니까 국가에서 대통령의 명령이나 의회가 만든 법이나 모든 법을 위헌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누가 판결한다? 바로
헌법.
대법원에서 판단한다. 오케이? 예.